이거를 제가 수기로 작성해서 증권사에 내야 하나요?
I think we're made of something. I think we're made of something.
안녕하세요. 블루머니 블멍입니다. 오늘은 유상배정 통지서를 받으신 분들 중에 궁금해하는 거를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준비해봤어요. 목차입니다. 대한항공 유상배정 통지서 및 기타 서류를 소개해드리고 이게 대충 뭐를 뜻하는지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빠르게 Q&A를 세 가지를 볼 건데, 이날 받은 문서인 주식청약서로 수기로 유상청약을 써내야 하는가, 그리고 그 뒤에 신주인수권 물량 제한이 있는지, 청약 시 내야 할 돈이 얼만지, 그리고 신주권 매매 이후 청약을 하려면 청약일 전까지 아무런 조치 없이 기다리고만 있으면 청약 날 자동으로 주식수가 계산되는지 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대한항공 구주주분들은 다들 이렇게 생긴 문서를 받으셨을 거예요. 한국예탁결제원에서 준 유상배정 통지서라는 걸 받으셨을 텐데요. 여기에는 본인이 거래하는 증권사가 있을 거고, 여기에 1월 22일 날 보유하고 계셨던 주식 숫자와 그거에 0.729배를 곱한 배정 주식수가 여기에 쓰여져 있을 거예요. 이거는 1월 22일을 기준으로 배정 주식수가 얼마인지를 알려주는 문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. 다만 여러분이 2월 16일 날부터 22일까지 거래하는 신주인수권을 만약에 추가로 더 사신다면 최종 청약수는 더 커질 거고, 받으신 거를 파신다면 최종 청약수는 더 작아지겠죠? 다음입니다. 이 외에도 이렇게 주식 청약서를 하는 거를 두 장을 받으셨을 거고, 그 다음에 투자 설명서라고 하는 아주 두꺼운 책자도 받으셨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이 19,100원도 예정이지만 바뀔 수 있습니다. 빠르게 Q&A를 보시죠. Q&A입니다. 안녕하세요 블루머니님. 한국예탁결제원에서 이런 주식 청약서를 두 장 받았는데 이거를 제가 수기로 작성해서 증권사에 내야 하나요? 두 장이 왔는데 따로따로 또 써서 각자 내야 되나요? 답변입니다. 아니요. 그냥 거래하시는 증권사에 청약하시면 됩니다. 거래하시는 증권사의 HTS나 MTS 전화로 청약하시면 돼요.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또 물어보시죠. 그래도 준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이런 청약정의를 주죠? 적어서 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써서 청약을 하셔도 되지만요. 이건 기관이 주관사에 큰 돈을 내고 청약할 때 하는 거예요. 이번에 온 대한항공 주식청약서의 아래 부분을 확대해 보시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증권사에 위탁한 실질 주주의 청약 방법. 위탁 증권회사를 통한 청약이 일반적이고 편합니다. 직접 청약도 가능합니다만 이중 청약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득이한 경우에만 이용 바랍니다. 라고 나와 있죠.
위탁증권회사가 지금 본인이 이용하고 계시는 증권회사예요. 그러니까 안 해도 돼요. 혹시나 또 불안해하실까봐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, 이건 작년에 제주항공이 유상청약 시에 왔던 주식 청약서인데요. 여기에도 거래증권사 이용 시 청약서 작성 생략이라고 나와있죠. 그냥 거래증권사에서 청약하시면 됩니다. Q&A 3번입니다. 이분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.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분은 1월 22일 날 구주가 31주가 있어서 신주인수권을 24주를 받으셨어요. 근데 2월 16일에 더 많은 신주를 가지고 싶어서 신주인수권을 매수하려고 하는데 그 매수하는 개수는 정해져 있지 않죠. 예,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 총 가격을 문의하고 싶어서요. 계좌에 있어야 하는 돈이요. 3월 4일 날 청약할 때 계좌에 돈이 있어야 하잖아요. 그렇죠? 최종 액면 가액을 19,100원으로 이분은 생각하셨어요. 그래서 신주인수권 원래 받으신 24주에다가 19,100원 청약금을 넣어놓고 또 추가로 2월 16일에 신주인수권을 더 사신 거예요. 신주인수권 거래 기간 동안에. 그래서 신주인수권 30주를 사셨는데 신주인수권을 9,900원에 사셨다고 가정을 하신 거예요. 그러면 요 30주를 9,900원에 산 가격인 거의 30만원 정도에다가 19,100원을 추가로 더 하는 건가요? 이렇게 하면 가격이 너무 커지는데 제가 잘못한 거죠? 아니요, 제대로 하신 거예요. 실제로 이만큼 청약할 때 돈이 들어갑니다. 근데 청약하는 금액은 그냥 19,100원에 24주 원래 계시던 거랑 30주 추가로 사신 거에 대한 청약 금액은 넣어놓으시면 되는 거고, 이미 이 신주 인수권을 30주 사실 때 10,000원이라는 돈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청약을 할 때는 24주 더하기 30주에 대한 신주 확정 금액만큼이 필요하지만 돈은 아무튼 신주인수권 새로 사는 것만큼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질문인데요. 대한항공을 예시로 2월 16일부터 신주인수권을 매수한 후에 청약기간인 3월 4일까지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가요? 이분은 2월 16일에서 22일 사이에 신주인수권 거래 기간에 추가로 더 사고 싶으신 거예요. 추가로 더 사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추가로 더 10주를 만약에 사셨다면 이 10주를 신주 청약을 하고 싶은데 3월 4일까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냐? 예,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, 그냥 신주인수권 대한항공 46R을 청약 전날까지 아무런 조치 없이 가지고만 있으면 청약일날 청약을 넣을 때 자동으로 청약 가능 주식수가 계산되는지 궁금합니다. 뭔가 가만히 있으면 사라질 것 같고 불안해서요. 예, 안 사라지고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. 그 다음 3번, 또한 이미 권리락으로 받은 신주인수권도, 이분이 이 권리락으로 받은 신주인수권이라고 하는 거는 1월 22일 날 구주주를 가지고 있어서 받으신 신주인수권을 얘기하시는 거예요.
그래서 권리락을 받은 신주인수권도 마찬가지로 청약 전일 날까지 가지고만 있어도 괜찮은지 궁금합니다. 가지고만 있으시고 만약에 1월 22일 날 권리락으로 받은 신주인수권이 20주라고 한다면 20주를 신주 청약을 하실 거잖아요. 그러면 역시 청약 전날까지 그냥 20주를 가지고만 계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다가 3월 4일 날 청약을 하시면 됩니다. 됐죠? 네, 다음 영상으로는 2월 16일 날부터 22일까지 신주인수권이 거래가 되죠. 이때 제 개인적인 매매 전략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I keep my time in a pocket. I wanna find a new keeper. I like the way.